안녕하세요. 맥퀸의 지혜투자클럽입니다. 에이치엘비 삼월 이십일 FDA Pdufa goal date까지 예, 칼렌더 데이로 이제 디 삼십 일, 이제 한 달 정도 남았는데요. 자, 외국인 쪽에서는 오늘 수급상으로 구십삼억 매수, 프로그램 쪽에서도 구만 주 넘게 일단 매수세가 들어왔습니다. 계열 종목인 생명과학, 제약, 테라퓨틱스, 글로벌 차트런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이치엘비의 어, 한 이월달, 지난주 금요일까지 전까지 본다라고 하면 이 코스닥 지수 차트랑 연동해서 제가 많이 한번 살펴봐 드리고 있는데, 에, 같은 이제 시계열로 놓고 이 코스닥 차트를 보시게 되면 코스닥이 지금 연초 대비해서 와이티디 같은 경우에는 전 세계에서 유럽하고 뭐 중국 다음으로 시장 규모로는 가장 상승률이 높습니다, 지금. 아, 그래서 연초에 그 한 육백칠십 선 정도, 작년 이제 어, 계엄령 관련되는 부분 이슈가 있었을 때 육백 초반부터 해가지고 지금 칠백칠십 선까지 이제 올라오면서 아, 이제 일월 달에 이제 고점을 넘어가는 요런 흐름이었는데, 이 지난주 금요일 전까지 보시게 되면 거의 지금 divergence로 굉장히 시장 소외가 되는 모습. 그러니까 일월 십오일에 이제 연봉이 나오고 난 다음에 거의 한 달 가까이 그냥 옆으로 가면서 시장은 일월 십오일 이후로도 꾸준히 사실은 올라왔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좀 소외되는 어떤 흐름을 보이면서 아, 이제 그랬는데, 이제 금요일 날에 양봉 나오고, 예, 어제 양봉 나오면서 일월 십오일에 고가를 넘어갔다는 말은 일월 달에 이제 고점을 넘어갔고, 시장은 이미 이제 이월 초에 넘어갔는데, 예, 어제부로 이제 일월에 고점을 넘어갔고, 오늘도 양봉이 나오면서 지금은 이제 시장하고 좀 비슷한 어떤 이제 각도를 지금 만들어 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좀 더 만약에 이제 올라가게 되면 이 구월 달에 이제 구만 칠천육백 원대가 왼쪽에 이제 보이는, 어, 고점이죠. 그러니까 여기를 넘어가게 되면 시장은 지금 보시게 되면 팔월 달에 이제 고점이 한, 어, 칠백팔, 칠백팔십 선 요런 정도죠. 그리고 이제 그 시월 달에 이제 고점이 칠백 선 중반에 있습니다. 여기를 넘어가게 되면 시장도 좀 더 강한 어떤 흐름의 코스닥의 흐름에서 최근에 이제 연기금이 작년 십이월 달부터 계속 일단 매수를 해주고 있는 가운데, 아, 외국인들도 뭐 코스닥 쪽에서 이제 매수 어떤 흐름들을 이 트럼프 수혜주와 더불어서 바이오 쪽도 지금 이제, 아, 에이아이 관련되는 신약이라든지, 어, 플랫폼 업체라든지 그래서 강한 흐름들을 계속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이제 한 삼 일 동안에는 좀 긍정적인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고, 에이치엘비 쪽에서는 이제 오늘 같은 경우에는 어제 이어서 이노베이션이 아, 좀 더 이제 강한 모습을 이틀 동안 보여주고 있거든요. 차트를 보시게 되면 어제 이제 강한 흐름을 보여줬고 오늘도 좀 강한 흐름을 보여주면서 이 시가총액이 작은 종목이 조금 이제 올라갔기 때문에 순환매의 어떤 강도는 그렇게 크진 않았습니다만, 연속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일단은 의미 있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예, 그래서 전체적인 어떤 수급 흐름 보면 지난주 금요일에 에이치엘비 쪽이 한 육백억대, 아, 그리고 이제 월요일이 한 삼백억대, 그래서 이틀 동안에 금요일 월요일에 어떤 외국인 매수의 흐름이 천억이 넘었습니다. 천억이 넘었고, 오늘도 이제 어, 에이치엘비 쪽으로 외국인이 코스닥에서는 레인보우에 이어서 최근에 로봇주들이 강세 흐름들을 계속 보여주고 있는데, 거기 다음으로 에이치엘비 쪽이 구십삼억 정도 일단 매수를 해주면서 수급의 어떤 견조함을 어, 기관들과 더불어서 이어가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프로그램 쪽에서도 이제 장 초반에 마이너스 흐름들이 소폭 있다가 이 부분들이 일단 돌려주면서 전체적인 외국인 수급, 그 다음에 기관의 어떤 흐름들, 그리고 fast stochastic의 흐름을 보게 되면 단기 이제 급등으로 해가지고 조금 이제 올라와서 예전 같으면 이제 조금 뭐 거래량을 줄면서 음봉도 낼 수 있는 어떤 부분인데, 이제 견조한 흐름을 아, 볼린저 밴드 상단 tagging 흐름으로 보여주고 있는 게 의미가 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달에 이제 강한 흐름을 보여줄 때 요런 부분이죠. 볼린저 밴드 상단을 넘어가고 거래량을 분출시키면서 tagging으로 일주 이주 올리고 난 다음에 추가적인 흐름들, 그리고 작년도 일월 달에 역시 볼린저 밴드 상단을 넘어가고 거래량이 터지면서 tagging 흐름으로 일 주, 이 주에 급등의 흐름을 보여줬죠. 예, 그리고 난 다음에 삼월 달에도 예, 삼월 이십육일 이제 주총 있는 요런 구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때도 볼린저 밴드 상단 넘어가고 tagging 일, 이 주에 가장 강한 흐름을 보여줬죠. 그래서 급등을 할 때는 항상 볼밴 상단과 거래량이 터지면서 tagging이 나타났을 때 제일 세다는 것을 어, 꼭 기억을 하셔야 되고요. 작년도에도 급락 이후에 이제 칠월 달에 타이베이 미팅으로 그 기대감으로 이때도 볼린저 밴드 상단 넘어가고 거래량이 터지면서 한 일주일 넘게 이제 강한 흐름들. 그래서 칠월 달에 저점 대비해서는 거의 십만 원권 부분까지 이제 갔기 때문에 한 육십 퍼센트 가까이를 일주일 만에 들어올렸, 들어올렸죠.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팔월 달에는 어, 돌파를 하고 이제 이때는 이제 거래량이 작았기 때문에 바로 그냥 어, 다시 이제 tagging 실패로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이제 비모 인스펙션이 십일월 달 관련되는 부분에서 어, 이때도 이제 돌파가 나왔는데 어, 거래량이 그 뒤에 따르지 않으면서 한 일주일 정도 tagging하다가 일단 내려갔어요. 요때도 한 육만 원권에서 팔만 원이니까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이전보다는 강하지 못한 흐름을 보여줬고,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이번에 다시 이제 볼린저 밴드 상단 돌파 후 tagging이 지금 나타나고 있거든요. 그래서 다음 주까지 흐름이 어떻게 되는지가 굉장히 빅 이벤트를 앞두고 수급적인 입장이나 차트적인 입장에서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주봉 라인에서도 어 이제 볼린저 밴드 상단을 넘어갔기 때문에 여기서 볼린저 밴드 주봉에서 보면 좀 더 명확하게 보이죠. 이게 이천이십삼 년도 말에 이제 돌파시키고 난 다음에 tagging 흐름들이 거의 삼월 달까지 이어지면서 예, 주가가 이제 한 삼만 원권 부근에서 한 사백 퍼센트 올라갔을 때 명확하게 어, tagging 흐름을 추세적으로도 예, 보여줬던 구간이 이제 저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이제 이 돌파 흐름이 일봉뿐만 아니라 주봉 라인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들이겠죠. 그리고 예, 저항대로 이제 그 뒤에 이제 어, 떨어졌던 라인들의 음봉들을 제압할 수 있는 이제 구간이니까 굉장히 거래량도 많았기 때문에 이 거래량을 소화할 수 있는 어떤 거래량이 어떻게 이제 분출되는지도 체크를 해야 되는 부분이고요. 월봉상으로도 보시게 되면 이때도 볼린저 밴드 상단 tagging이 몇 달 동안 진행되면서 결국 이제 일봉이나 주봉이나 월봉에서 급등의 흐름은 볼린저 밴드가 돌파되고 거래가 터지면서 tagging을 할 때가 가장 강하게 움직인다. 그래서 월봉 관점에서 보면 어, 이후에 있으니까 여기는 좀 더 더 올라가야 이제 이런 흐름이기 때문에 결국 이제 일봉과 주봉에서 이 흐름들을 얼마만큼 유지하면서 가느냐가 중요하고, 그래서 에이치엘비만 가기보다는 오래 지속적으로 가기 위해서는 뭐 제약이라든지 테라퓨틱스라든지 이런 게 같이 이제 순환매 흐름이 필요한데, 최근에 테라퓨틱스는 좀 조용합니다. 이게 반등이 상대적으로 그 작년 이제 일월달, 그러니까 작년 이제 시월달에 팔천 원 밑단에서 일월달까지 한 팔십 퍼센트 오르고 이때 가장 많이 올라갔거든요. 예, 그래서 그 이후에 이제 만 이천 원권 만원대 이제 추세 라인까지 내려와서 이번에 이제 개별 종목이 올라갈 때 비해서는 상대적으로 지금, 아, 속도는 좀 더딥니다. 그러면 제약이 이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같이 이제 연동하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죠. 여기도 일월 십오일에 음봉이 시가라인을 넘어서 여기도 tagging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여기도 좀 거래량 좀 줄었습니다만 tagging 흐름을 유지해주고 있고, 그 다음에 생명과학 같은 경우에도 이 음봉의 시가 라인, 여기가 이제 가격대로 보시게 되면 만 천육백 원입니다. 그래서 아직 이걸 확실하게 못 넘어갔기 때문에 여기도 이제 넘어주면 좀 급등 흐름을 생명과학도 좀 볼 수 있는 어떤 구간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글로벌 같은 경우는 아직 이제 볼린저 밴드 상단이라든지 일월 십일의 고점을 이제 일단 넘어가지 못했기 때문에 지금 이제 생명과학 제약이 얼마만큼 좀 순환매를 가지고, 그 다음에 삼성 종목인 이노베이션이 아, 어느 정도 좀 뭐 선방을 하고 있습니다만 좀 급등 종목이 아, 에이치엘비가 나오든지 계열 종목이 나와나, 나와야 이제 선순환매가 뭐 일어난다고 하는 것들을 좀 아시면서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에도 이 흐름들을 이어가는 것이 일단은 필요하다. 급등을 하기 위해서는 조정은 장중의 어떤 조정으로 끝나고 어, 강한 흐름들을 보여주느냐가 일단 중요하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요. 자, 그리고 이제 이번 주 토요일 날에 이제 삼월 특강, 이게 이월 달이지만 어, 이제 특강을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어떤 시기에 들어와 있는 에이치엘비 투자 전략과 아, 그 다음에 바닥기법 관련되는 부분들을 이번 주 토요일 날 이십일이죠. 온라인상으로 진행됩니다. 두 시간 정도 진행되는데요. 자, 비용은 이제 삼만 원이고 참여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문자에다가 특강이라고 이제 문자를 남겨주시면, 아, 이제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예, 참조를 하시면 되실 겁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